그렇습니다.
네.
선생님, 그러면 복근운동 크런치 하면 되는 거예요?
아, 그러니까 어제랑 똑같은 얘기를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거잖아요. 지금 크런치는 여러분 초콜릿 먹을 때나 쓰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자체가 다 어떤 거에 초점을 두고 있는 거예요. 기시와 정지에 근거한 복근의 운동만을 생각하고 있잖아요. insertion이 오리진 쪽으로 오니까 그렇게 움직이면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일 차적으로 할 수 있는데, 그게 물론 잘못된 건 아닌데 그러한 방법을 하게 됐을 때 오히려 요통을 유발하는 걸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. 어떻게 하면 복근을 효과적으로 우리가 통증 없이 no no free, 아니, no free가 뭐야? No pain이라고 하나요? No pain no gain? No pain 이게인. 통증이 없는 이 선에서 어떻게 운동을 시킬 거냐라는 거지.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알려면 복부를 좀 다르게 봐야 돼요. 걔네들은 그런 식으로 작동을 하라고 만들어 놓은 애가 아니란 말이에요. 단순히 기능해부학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은요, 여러분들 인간의 움직임을 분석하기 위한 그냥 하나의 도구일 뿐이에요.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운동을 시킬 때는 근육을 약간 다르게 바라보는 그 관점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.